어, 날씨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애리조나주 남서부 지역, 이 지역이죠. 이 지역. 네, 지금 색깔 보시다시피 이제 보라색이 진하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어, 제가 일로 가야 되겠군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뭐 일, 일리노이, 그 다음에 인디애나, 예, 여기가 지금 인디애나 지역이고요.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쪽에 이제 그 밑에 있는 이 켄터키 지역, 켄터키. 이쪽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알라바마하고 여기는 조지아인데요. 알라바마, 조지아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여기는 이제 사우스캐롤라이나 지역. 지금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은 전부 다, 다 폭염주의보가 있는 곳들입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곳들도 연일 백 도가 넘는 기온이 올라 치솟는 곳들이고요. 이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는 곳은 폭염주의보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예, 과열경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 heat warning이 내려져 있는 곳입니다. Excessive heat warning. 그 거기, 그 이 지역들은 <clears throat> 하루에 이 국립기상청에서 이야기할 때는요, 하루 두 시간 이상 백오 도 이상 유지되는, 예, 백오 도 이상이 하루 두 시간 이상 유지되는 지역들, 이 지금 보라색 나온 지역들이 그런, 그런 지역들인데 오늘부터 내일 밤까지 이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예. 이 경보가 끝난다고 그럼 나, 날씨가 갑자기 확 시원해지느냐? 전혀 아닙니다. 이번 주 내내 고열로 지금 시달리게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건강이 상당히 지금 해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와 있어서 좀 저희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전문가들은 고열을 이겨내기 위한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분을 유지해라. 카페인과 알코올은 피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카페인하고 알코올은 더위, 더운 상태에서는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고요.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여섯 시 사이에는 외출을 삼가하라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아침 일찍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저녁에 움직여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가능한 에어컨이 있는 곳에 있어라 라고 조언하고 있고요. 밝은 색상의 헐렁한 옷을 입어라. 밝은 색상의 옷을 입으면 빛을 더 많이 반사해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헐렁한 옷을 입어서 통풍을 시켜주어야 그래야 이제 피부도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많은 음식을 피하라. 그러니까 과식하지 마라라는 이야기인데, 예, 과식은, 어, 이 더위에 또 안 좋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고 모자 쓰고 다니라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냉방을 유지할 적절한 수단이, 예, 있는지 없는지 항상 점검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보통 더위가 아닙니다. 화씨 백오 도면은, 어, 일반적으로 섭씨로 따지면 사십 도가 넘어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열이니까, 어, 특히 지금 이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하여튼, 어, 한쪽에서는 산불이 나서 난리였는데 또 이쪽에서는 또 이렇게, 예, 날씨가 더워가지고 날, 한 요번 주는 좀 고생을 하실 것 같고, 이번 주말쯤 되면은 그러면은 습도가 좀 빠진답니다. 온도는 지금 사실 기온이 구십 도대 정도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이기는 한데, 그런데 이게 습도가 지금 높다는 것이죠. <laughs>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이 지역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온도도 높은데 습도까지 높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굉장하다라는 겁니다. 아, 제가 체감 온도 표를 준비를 했, 했었는데요. 이게 이제 이쪽이 습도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이쪽은 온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리고 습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실제 체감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완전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져 있는 이 부분에 들어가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제서야 이 지역에 대해서 과열 경보라는 것이 발령이 되는 겁니다. 과열 경보가 발령이 되는 지역들 보면 체감 온도는 백삼십 도입니다. 백삼십 도. 체감 온도 백삼십 도. 이거 한증막이죠. 그냥 밖에 나오면은 어휴, 한증막. 땀 쭈악. 땀 빼시고 싶으면 밖에 나오시란 말 제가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위험합니다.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야, 너 어차피 살 빼야 되니까 잘 됐다. 이번 기회에 밖에 나가가지고 땀 좀 빼라. 그런 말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네. 체감, 지금 체감 온도는 백삼십 도가 넘는다. 네. 건강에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네. 계속 기침하고 있는 제가 할 얘기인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네.